천구백구십칠 년에 아, 광고판 위에서는 세레머니를 하려다가 광고판에서 떨어진 이후로 슈팅도 안 되고 말도 어눌해지고 판단력도 흐려져서 독수리가 비둘기가 됐다.
야, 이거 너무 심하다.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
아, 이거죠, 이거죠, 이거죠. 여기입니다, 여기입니다. 자, 이러고 이러고 광고판 올라갑니다. 아, 네네네네. 이제 광고판에는 왜 올라가려고 그랬던 겁니까? 그게 궁금하네요.
아, 저는 받침대가 있는 줄 알고. 그리고 넘어, 넘어, 넘어가려고 했는데 높이도 만만치 않은 것 같고.
네네.
그래서 그냥 상당히 아팠습니다.
아!
아, 되게 아팠어요.
야, 되게 아팠어요.
사람들은, 예.
어. 예.
근데 그 이후로 뭐 후유증이라는 건 전혀 없을 거예요.
전혀 없었죠.
예. 그 이후로 더 축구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됐고.
오, 축구를 이러고.
예.